리볼버 프로덕션 노트 포스터. 근데 무려 두 장입니다. 버전이 다른 두 장이니까요. 꼭 질문해 주시고요. 어, 많은 분들에게 질문이 가기 위해서 질문을 하나씩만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네. 어, 저, 여기 세 번째 분 제일 먼저 들어주신 것 같아서요. 네. 여기. 아, 여기 왜, 저 죄송한데, 네. 안 계신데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잘 봤습니다. 저는 이정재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. 영화를 보면 위스키도 그렇고 인간도장도 그렇고 임 과장이 뭔가 하수영을 위해서 미리 준비한 게 많은데 마치 자기가 죽을 걸 아는 사람처럼 그렇게 준비를 했다고 느껴졌거든요. 그래서 하수영을 마지막으로 면회를 갔을 때 어떤 심정으로 임 과장이 하수영을 바라보고 있었을지, 어떤 심정으로 연기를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, 그 저도 그 어, 하수영이 유치장에 있을 때 이제 면회하는 장면이 되게 좀 이상하게 좀 뭔가 이렇게 감정이 묘한 감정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어, 막상 도현 씨하고 딱 마주 앉았는데 진짜 어, 이게 무슨 감정이지? 어, 이, 이 모르는 감정을 그냥 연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걸 좀 이 감정이 뭔지를 좀 정확하게 좀 어, 제가 생각으로라도 이제 뭔가를 좀 이렇게 그 약간 저 혼자만의 텍스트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잠깐 좀 생각을 했었는데 마치 그 임성룡이 올가미에 탁 걸렸는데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그 올가미가 자기 살을 막 파고 들어가는 듯한 그런 심정인데 그 심정을 저 안에 있는 유치장 안에 있는 어, 하수, 하수영, 예, 하수영에게 아, 내가 이렇게 헤어나올 수 없고 이렇게 아프게 걸려있다라는 말을 이렇게 좀 참으는, 참으면서 이 친구가 좀 나와주기를 좀 바라는 마음을 조금 더 이렇게 좀 잘 살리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
하수영입니다.
그러다 보니까 아, 임성룡이 하수영을 사랑했구나라는 생각이 좀 더 들더라고요.
다음 질문 저 뒤쪽으로, 저 가운데 가겠습니다. 저 가운데 지금 아, 네, 맞습니다. 지금 네.
안녕하세요. 아, 네. 앤디와 임석용이 예전에 되게 부를 거머쥐었었는데 그러면 지금은 빈털터리가 된 건지, 그리고 임석용이 거기서 염치금으로 혹시 그 부를 좀 수영에게 도움을 줄 수는 없었는지 궁금했습니다. 어떻게 부를 다 잃어버리셨나요?
지금 시나리오를 하나 쓰신 건가요? 이 편, 리볼버 이 편 지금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, 일단 앤디 같은 경우에는요, 사실 어떻게 보면 누나, 엄마죠. 엄마 밑에서 사실 용돈 같이 돈 받으면서 이제 사는 친구였는데 사고를 워낙 많이 쳐서 사실 어떻게 보면 좌천 아닌 좌천을 당한 상태이고요. 그리고 어, 하수영에게 줄 칠억을 어, 카지노에서 다 날렸기 때문에 아예 돈이 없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뒷부분에 이제 깡패들을 불렀을 때도 돈이 없어서 되게 아마추어 같은 되게 하찮은 친구들, 갓 대학교 이제 막 입학할 했- 한 것만 같은 그런 친구들을 심지어 돈도 못 준 상태로 이제 데리고 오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던 것 같습니다. 네.
아, 조금 더 영화에 좀 영화, 영화를 조금 더 부연 설명을 조금 더 듣고 싶으셔서 하신 질문이셨군요. 죄송합니다. 제가, 제가 잘 못, 못 알아들었어요. 죄송합니다.
네, 금쪽이 앤디의 말을 들어봤고요. 여기 세 번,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분, 네, 번쩍 들고 계신 분, 네, 맞습니다. 네.
아, 네, 영화 재밌게 잘 봤습니다. 저는 이정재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 마지막에 그 총에 맞아서 죽으실 때 그 총을 쏜 사람을 봤을 때 굉장히 반가운 표정을 짓다가 이제 총을 맞고 그 순식, 순식간에 표정이 안 좋아지면서 이렇게 죽으셨는데 그 반가운 표정으로 쳐다봤던 분이 누구실지가 궁금했어요.
아, 뭐, 예, 제가 뭐 긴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. 예. 아, 예.
아, 저도 처음 알았는데, 아, 저, 전가요?
죄송합니다. 지금 갑자기 제가 급조해서 시나리오를 하나, 예, 한 페이지를 썼네요. 예. 예, 뭐, 예.
네, 근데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이셨던 게 저도 궁금했었거든요. 이거는 오승욱 감독님만 알고 계신 건가요? 네.
아니, 근데 사실은 그 누가 왔는지 그, 저, 커트를 찍었습니다. 예. 근데 편집에서 안 쓴 거죠. 그렇기 때문에, 예. <laughs> 누구라고 얘기해도 뭐 상관없잖아요.
일단 오늘은 금쪽이 앤디인 걸로 하고요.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기 저 흰 옷 입으신 분, 네, 네, 마지막 두 번째, 네, 저, 아, 뒤돌아보시는 분, 네. 아, 아니요, 그 지금 지, 예, 옆에, 네, 맞습니다. 두 번째요. 거기서 두 번째, 네.
어, 저는 지창욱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. 그 바에서 싸우실 때 허벅지에 문신이 있는데 그 문신에도 의미가 있는지가 궁금해요.
네, 의미가 이거는 사실 제, 제 진짜 타투라 제 개인적인 의미가 있는 타투고요. 근데 그거를 사실 보통 작품을 할 때, 어, 지우던가 아니면 그대로 뭐 두던가 하는데요. 이번에는 감독님께서 그냥 이제 그 그대로 가는 거를 원하셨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사실 앤디에 있어서의 의미라기보다 이거는 제 배- 개인적인 어떤 의미가 있는 타투인 것 같습니다.
오, 놀라운, 놀라운 사실.
와, 아 여기 허벅지, 여기 허벅지 오뚝인가 눈사람이 있던데 그 진짜예요? 이만한 오뚝인가 눈사람이 있던데.
네, 그게 이게 이- 사실은 오뚝이나 눈사람이 아니고요. 약간 항아리 모양의 어떤 불교 미술 같은 거예요. 네.
어, 에스엔에스에 오뚝이었다고 남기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네. 네, 다음 질문 저, 저요 가겠습니다. 저요. 저요. 저요 쓰신, 네. 너무 계속 들고 계셔가지고, 저요.
어, 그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지창욱 배우님께 드리고 싶은데요. 어, 그, 그 앤디라는 극중 앤디라는 캐릭터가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픈 몸을 이끌고 약간 복수심에 눈이 멀어서 그 전도연한테 데리고 가는, 그리고 그 배우, 그 액션 하시는 분, 어, 어떻게 말씀드려야지, 그 싸우시는 분들도 막 전문적인 분은 아니시라고 그 말씀하는 거 들었는데, 근데 그런 사람을 데리고 갈 만큼 약간 어 무지하다 해야 될까요?
네네.
그런 성격, 그 앤디가 그러면 나중에 그 절에서 그 전도연 배우님 맡으신 어 허, 하주영 허, 하주영 배우님께, 네 죄송합니다.
네네네. 네. 네, 하수영. 네.
아, 그 하주영 배우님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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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하주영 배우님께 그 널 죽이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, 그럼 혹시 진짜 약간 안 된, 안 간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갈 것 같은지 저는 그게 되게 궁금했어요.
네.
그리고 아직 전도연, 아니, 하주영 님께는 두 발의 탄창이 남아 있었으니까 그런 게 네.
음. 네, 일단 앤디라는 캐릭터 자체가 사실 그렇게 뭔가 뒷일을 생각하고 행동을 한다거나 치밀하다거나 굉장히 주도 면밀한 인물이 아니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자기 성격대로 행동하면서 살고 자기 멋대로 일단 일부터 저지르는 어떤 그런 되게 아나무인한, 되게 어떻게 보면 사실 굉장히 바보 같은 인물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되도 않는 아마추어 같은 친구들을 데리고 사실 하수영을 죽이겠다며 복수하겠다며 자기를 때린 거에 대한 복수를 하겠다며 이제 찾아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저도 사실 마지막에 하수영한테 버럭 한 번 더 화를 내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굉장히 고민스러웠던 지점이었던 것 같은데요. 그거는 사실 굉장히 바보, 또 바보, 그러니까 바보 같은 애인데 그래 있으니까 엄마 믿고 또 까부는 <laughs> 이런 되게 애 같은 어떤 그런 인물이 아닌가, 네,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제일 먼저 손 드셨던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. 네, 맞습니다. 손 드시는 분. 네.
네, 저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. 지금 두 번째 보고 있는데 두 번째 보니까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 봤을 때보다는 두 번째가 더 재미있게 느껴졌는데 지금 지창욱 배우님께서 그러니까 앤디를 좀 말, 그 만드실 때 처음에는 좀 젠틀하신 그런 감독님께서는 그런 설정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이제 지금과 같은 앤디로 이제 좀 만들어 가셨다고 하셨잖아요. 근데 진짜 굉장히 저는 앤디가 매력적이게 느껴지는데 혹시 이렇게 젠틀하지 않은 앤디를 좀 설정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?
저는 사실 어, 하수영이라는 인물을 좀 많이 괴롭히고 싶었던 것 같아요. 네, 극 중에서 뭔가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 영화가 하수영이라는 인물이 본인의 대가를 찾아가는 이야기인데요. 그 대가를 찾는 과정에 사실 굉장히 수많은 인간 군상들을 만나면서 이제 이 사건들이 계속 벌어지는데요. 그 중에 하수영이라는 인물을 굉장히 집요하게 괴롭히고, 네, 그렇지만 사실 알고 봤더니 그렇게 크게 대단하지 않은 인물이었다면 너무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좀 젠틀하기보다는 어떤 되게 골치 아프고 아나무인하고 정말 어, 쓰레기 같은 인물이 좀 나와주면 더 하수영이라는 인물의 갈등이 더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 뒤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, 죄송한데 맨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. 저기 팻말 들고 계신 분, 네, 맞습니다. 손 들고 계신 분. 맨 뒤로 죄송합니다. 올라가기 위해서. 네.
영화 잘 봤습니다. 저 지창욱 배우님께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 아까 앤디라는 캐릭터가 어머니로 인해서 그 힘든 상처와 여성 혐오 같은 그런 그런 결과가 나왔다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앞으로의 앤디와 어머니의 관계나 미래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
개인적으로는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에티가 좀 정신 차리고 엄마한테 좀 잘하면서 네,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요. 사실 그렇게 크게 바뀔 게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글쎄요, 사실 그 이후의 일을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<laughs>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, 어, 그냥 개인적인 바람은 잘 살았으면 좋겠지만 사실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아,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네.
굉장히 현실적인 답을 해주시지 않았나 싶고요. 네, 여기 가운데 번쩍 네, 말씀을 들고 계신 분, 두 번째, 네, 하신 분. 네, 네, 맞습니다.
어, 네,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. 저 두 분께 여쭤보고 싶은데, 이제 저는 관객으로서 그 꽁치신이 되게 그 연출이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그 칠억을 위해서 싸워오던 여자가 결국은 그 오억, 오, 오만 원으로 만족하는 그 여자를 만나면서 끝난다는 게 참 의미가 좋았는데, 오늘 관객으로 보셨잖아요. 근데 그 관객으로 보셨을 때, 어, 어떤 연출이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가 궁금합니다.
이정재 배우님 먼저 부탁드립니다. 네.
어, 글쎄요. 뭐 너무 많아서 장면들, 뭐 지금 말씀하신 그 꽁치 장면 너무 좋았고요. 뭐 저도 이제 뭐 그게 이제 딱히 이제 어떤 대사가 없는 장면이다 보니까 이제 관객분들이 본인들이 느끼시는 대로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약간의 어떤 그런 열린 어떤 그런 해석이 좀 저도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저도 그게 어, 하수영이 저렇게 돈을 이제 받으러 다녔는데 결국에는 돈을 받았고 어, 저렇게 갑자기 뭉텅이로 내놓나? 그래서 저도 조금 의아해했는데 거기에서 그 이제 그 음식을 이제 그 판매하시는 분이 자기 돈만큼 또 딱 가져가시는, 그래서 이게 같은 캐릭터인가 하는 어떤 그런 느낌을 갖게 됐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, 이 오늘 이렇게 그 꽁치 얘기가 이제 몇 번 이제 나왔었는데 아, 여, 이 연출이 참 잘된 연출이구나. 어, 관객분들이 다 각자의 생각으로 각자의 느낌으로 해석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조금 열어놓으셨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그 부분 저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
지창욱 배우님.
네, 저도 사실 굉장히 많은 장면들을 좋아, 좋게 봤던 것 같고 재밌게 봤던 것 같은데요. 사실 선배님이 죽는 장면을 추가한 것 또한 저는 되게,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것 때문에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그, 그거를 정말 많이 고민하시고 궁금해하시더라고요. 과연 임석영은 누가 죽였는가? 왜 저런 표정을 지었는가? 왜 약간 이렇게 관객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거, 궁금하게 만드는 거를 보면서 아, 어, 물론 이게 후반까지 다 끝나고 급하게 추가 <laughs> 촬영을 하셨지만 이거를 추가로 촬영한 거는 굉장히 재밌는, 어, 연출로서의 선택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꽁치 장면도 사실 굉장히 저도 재밌게 봤는데요. 이게 감독님께서 계속 뭐 대가를 찾는 이야기, 대가에 대한 이야기라고 하셨던 것만큼 그 꽁치 구워, 구워주시는 아주머니께서 진짜 너무 아무런 표정 없이 담담하게 자기 딱 대가만 갖고 가는 거를 보면서 아, 감독님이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이거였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네.
오늘 시간상 딱 마지막 한 질문만 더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요, 바로 앞에 분, 네. 네, 맞습니다. 네.
아, 저 어, 조금 하찮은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냥 가면 집에 가서 좀 궁금할 것 같아서 그 앤디가 왜 이제 삼단봉이 떨어졌을 때 발끝으로 이렇게 하는 장면이 있어요. 근데 그게 대본에 있었던 건지 아니면 현장에서 그냥 하신 건지, 그리고 그 상황 자체가 상대방들은 다 총을 들고 있고 앤디는 몸을 움직일 수 없고 그 삼단봉이 별로 가진다고 해도 별로 위협적인 것 같지 않은데 앤디가 그걸 뭐 가져서 뭘 하려고 했을까? 앤디의 생각도 궁금하고 그 장면이 대본에 있었던 건지도 궁금합니다.
사실 대본에 있었던 장면, 그러니까 대본에 사실 그 앤디가 발로 삼단봉을 집으려 한다 이런 거는 없었는데요. 이게 제가 산속에 그렇게 휠체어에 앉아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생각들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과연 내가 여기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? 그리고 이 사람은 도대체 여기서 뭘 하고 싶나라는 생각이 들다가 앤디의 기질에 대해서 좀 생각이 들었는데 약간 그런 인물인 것 같아요. 뭔가 조금이라도 그 사람이 상처 입거나 빈틈이 보이면 어떻게라든지 약간 상처 내려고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약간 저 발이 조금만 더 뻗으면 닿을 것 같은 그 삼단봉이라도 좀 짚고 싶었지 않았나? 그리고 제가 그거를 했는데 사실 감독님께서 그거를 되게 재밌게 좋아해 주셔가지고요. 네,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질문, 좋은 질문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두 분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고 끝난 다음에 어, 사진 촬영도 있으니까요. 자리 좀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인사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.
아, 예. 어, 거듭 감사드리고요. 어, 주변 분들께 좋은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일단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네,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재밌게 봤던 영화인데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고요. 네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저도 이 영화를 두 번 봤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 볼 때보다 두 번 볼 때가 더 많이 보이고 더 좋거든요. 그러니까 주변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사진 찍고 오늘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늘 감사합니다.
아, 네네.